안녕하십니까. 세상을 바꾸는 사회복지사 이용교입니다. 오늘 강의는 사회복지사에 의한 시민복지교육인데요. 최근 국가는 어떻게 하면 시민들에게 맞춤형 복지를 할 것인가 해서 각종 서비스를 맞춤형 복지다 이렇게 해서 개발해서 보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 맞춤형 서비스를 받아야 할 시민들이 자기가 언제 맞춤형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는지 자체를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얘기를 제가 해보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의 시민들이 시군구 읍면동에 신청하면 받을 수 있는 복지 가지수가 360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한 사람이 360가지를 다 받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시민이 시군구나 읍면동에 가면 받을 수 있는 가지수가 360가지예요. 그런데 이 360가지의 대부분은 신청주입니다. 자기가 신청하면 국가가 주고 신청하지 않으면 주지 않습니다. 자격이 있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신청한 사람에게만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국민연금, 건강보험과 같은 5대 사회보험을 포함시키고 국가장학금과 같은 제도를 포함시키면 국민이 알아야 될 것이 400가지가 넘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회복지사들이 이런 시민들에게 맞춤형 복지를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교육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시민들에게 복지의 가지수가 360가지이고 이 360가지의 대부분을 인터넷으로 검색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어디 교육 같은 데 가면 늘 이렇게 휴대폰을 켜가지고 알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만약에 복지에 대해서 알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한번 제 강의를 들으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복지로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치 서울에 충장로, 서울에는 충장로가 없네요. 서울에는 뭐 충무로, 을지로, 뭐 세종로 이런 것이 있고, 뭐 우리 광주에는 충장로 이런 것이 있듯이 복지에 관한 복지로를 이렇게 검색하면 인터넷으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이 360가지의 자세한 내용이 되어 있는데, 예를 들면 중고등학생이 받을 수 있는 교육급여다. 그러면 이렇게 교육을 클릭을 하면 교육과 관련된 내용들이 소개가 되어 있고, 다시 그 교육 중에서도 초중고등학생들이 받을 수 있는 것은 초중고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맞춤형 교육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맞춤형 교육급여 이렇게 되어 있어 4인 가구 기준으로 중위소득이 약 한 440만 원 남짓되고, 그리고 그것의 50%인 220만 원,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219만 5천 원 정도 이하인 사람은 누구든지 신청하면 교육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이 이렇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것들을 사회복지사들이 시민들에게 알려주고, 또 그걸 아는 시민들이 다른 시민들에게 알려줘서 누구나 이런 복지제도를 자기 삶에 맞춰서 이용할 수 있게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 급여의 내용이 뭐고 어떻게 신청하고 신청하면 어떻게 받을 수 있고 하는 내용들을 시민이 알아야 신청할 수 있는데, 현재 많은 시민들은 그걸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사회복지사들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꼭 좀 이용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어떤 분이 지역아동센터의 시설장이나 원장님이라고 봅시다. 그러면 지역아동센터의 시설장이나 또 직원들의 경우 대부분이 거기 오는 원아들을 챙기는데 바빠서 그 아이들의 학습지도라든지 생활지도 또 여가지도 이런 거에 주목을 하게 되는데요. 그 오는 아이들의 대부분은 교육급여 수급자입니다. 그러면 교육급여는 가구당에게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 가정이 교육급여 수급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아동이 교육급여 수급자일 뿐만 아니라 그 아동의 어머니나 아버지도 교육급여 수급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육급여 수급자는 대학에 들어갈 때 정원의 특례 입학 대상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 어머니나 그 아버지도 대학에 들어갈 때 교육 수급자이기 때문에 정원회로 들어갈 수 있고 국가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하고 있는 이 사업장의 아이들만 생각하면 교육급여는 초중고등학생에게 해당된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 부모에게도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노인 요양시설을 운영한다고 봅시다. 그러면 요양시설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상당수가 처음에는 개인부담금을 잘 내지만 나중에는 개인부담금을 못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속 내용을 알아보면 자녀들이 그렇게 낼 형편이 넉넉치 않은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해당 가구를 만약에 의료급여 수급자로 만들어줄 수 있다면 그 본인 부담금은 그 가족이 내는 것이 아니라 그 본인이 내는 것이 아니라 시군구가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이런 분들에게는 의료급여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라는 것이 안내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수많은 복지급여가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검색할 수 있는데 알고 있는 지식들이 매우 단편적입니다. 아까 제가 중위소득의 50% 이하인 사람은 소득인정액이요. 그러면 교육급여를 신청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어쩌다가 계산을 하다 보니까 52%면 어떻겠습니까? 많은 사람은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가정일수록 대개 뭐 이렇게 만성질환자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 만성질환자에게 들어가는 고정적인 의료비는 비용으로 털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 2만 원 정도면 1년에 쉽게 말해서 병원비 25만 원짜리만 하나 있어도 그냥 2만 원, 평균 24만 원이 빠지니까 그냥 이런 사람도 바로 수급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고등학생이 있는 자녀의 경우에는 60% 이하인 경우에는 학교장이 인정을 하면 교육비 지원 제도라는 게 있는데 교육비 지원 제도의 내용도 똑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교육비 지원 내용도 입학금, 수업료, 또 급식, 방과후 활동비가 다 무상이고 실제로 교육급여로 지출되는 예산보다는 고교 학비 지원으로 지출되는 예산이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임선생님한테 우리 아이 교육비 좀 주십시오 라고 신청을 하지 않아서 매년 연초가 되면 많은 학교에서 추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즉 예산은 확보가 되어 있는데 신청하는 사람이 없어서 예산을 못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제도를 알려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 강의를 듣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모든 이런 기준의 중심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소득인정액인데, 소득인정액을 정확히 계산할 줄 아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될까요? 저는 이것은 국가의 책임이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소득인정액이라는 낱말은 같은데 기초생활 수급자를 선정할 때 소득인정액, 부양의무자 선정할 때 소득인정액, 기초연금 선정할 때 소득인정액, 또 국가장학금을 줄 때 소득인정액, 그때그때마다 기준이 다릅니다. 용어는 똑같은데 예를 들면 자라는 용어는 똑같은데 어떨 때에는 센티메타로 자를 요구하고 어떨 때에는 인치로 요구하고 어떨 때에는 뭐 옛날에 척이나 이런 것으로 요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국가가 복지제도를 만들 때 좀 간편하게 만들어서 사용했으면 참 좋겠다. 예를 들어서 소득인정액이다. 그러면 용어 하나만이라도 좀 정확하게 했으면 좋겠다. 제가 보았을 때에는 노인들에게 주는 기초연금 수급자를 결정할 때 사용하는 소득인정액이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그러는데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선정 시 소득인정액은 굉장히 징벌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알아서 국가가 좀 간편하게 할 뿐만 아니라 또 이미 좀 복잡하다면 그 복잡한 것을 이해하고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능력을 키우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가난한 사람들이 조그만한 차가 있거나 아니면 통장에 좀 돈이 몇 푼 있다는 이유만으로 수급자가 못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차를 팔고 똥차라도 차를 없애버리면 됩니다. 왜냐하면 똥차라도 보험회사에서 만약에 120만 원을 자차로 인정하는 가격이다. 그러면 기초생활수급자를 선정할 때에는 매달 그 집에서 120만 원의 수입이 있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러니까 수급자가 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통장에 예를 들어서 1,500만 원 정도라도 있다. 그러면 500만 원은 공제하고 1,000만 원에 6.26%를 곱하는데, 그러면 이 집은 1,000만 원에서 이자가 62만 6천 원이 매달 생기는 것으로 국가는 간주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소득인정의 산정 방식 같은 것들을 알아둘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는 지난 36년 동안 사회복지를 공부하고 또 대학에서 사회복지를 강의한 지가 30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것을 시민들에게 널리 알기 위해서 제가 매주 광주에 있는 광주 드림이라는 곳에 이용교의 복지상식이라는 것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다음이나 이런 네이버 같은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냥 검색창에서 이용교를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이용교 한번 해보셔요. 이렇게 이용교, 제 이름을 이렇게 치면 이렇게 많은 복지 상식이 이렇게 뜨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뭐 무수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다양한 정보들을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제가 강의하는 시점에서 가장 최근에 올린 것은 국민연금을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인가에 관한 정보를 올려놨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국민연금은 뭐 직장생활 시작하면 그냥 그거에 당연히 가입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착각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은 누구든지 18세 이상이 되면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20년 가입해서 100만 원의 연금을 탄다면 대학생 때부터 가입을 해가지고 25년을 가입했다라면 20년 가입한 사람보다 5%포인트씩 1년에 더 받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20년 가입한 사람이 100만 원을 받을 때 25년에 가입한 사람은 125만 원을 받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직장생활을 시작하면서 가입한 사람이 20년 가입하고 대학생 때부터 가입한 사람은 25년을 가입했다라면 매달 25만 원을 더 타고 1년이면 300만 원을 더 탑니다. 그리고 20년을 더 타면 6천만 원을 더 탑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은 소급해서 가입할 수 있는 제도가 아니고 단 한 달이라도 가입한 흔적이 있으면 그동안 밀린 보험료를 추가 납부할 수 있는 제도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의 대학생들에게 대학생이 되거나 18세가 되면 무조건 국민연금에 한 달이라도 가입을 하고 아르바이트라도 해서 돈이 있으면 계속 가입하고 없으면 그냥 내버려 뒀다가 나중에 직장 생활을 하면 밀린 보험료가 5년분이다. 그러면 그 밀린 보험료를 추가 납부하는 방식으로 해서 연금 가입 기간을 늘릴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민연금은 누가 뭐라고 해도 하루라도 먼저 가입하고 하루라도 길게 가입하고 한 푼이라도 많이 낸 사람이 연금을 많이 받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찍 가입해서 추가 납부 제도를 이용할 수도 있고, 혹시 늦게 직장 생활을 시작해서 혹은 늦게 국민연금에 가입해서 60세가 되어서 10년이 안 된다면 일시금을 받게 되어 있는데 이미 계속 가입을 해서 10년 이상을 낼 수 있다면 연금을 계속 받을 수가 있습니다. 늙어 죽을 때까지. 뿐만 아니라 예를 들면 61세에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나는 1년 후에 받겠다. 그러면 1년 후에는 107만 2천 원부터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2년 후에는 114만 4천 원부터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신의 삶에 맞추어서 복지제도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정리한 책이 바로 이용교 교수 복지상식이라는 책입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꼭 좀 읽어봤으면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면 이 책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아까 말한 광주 드림의 홈페이지를 클릭하면 이 책을 이렇게 유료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연락하면 인터넷 쇼핑몰에서 보내주게 되어 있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다시 이 사이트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시민과 함께 꿈꾸는 복지공동체에 들어가셔서 거기에서 이용교 교수 복지상식 혹은 다음이나 네이버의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복지상식이라는 낱말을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책의 모든 한글 파일과 PDF 파일을 다 공개한 사이트가 하나 나올 것입니다. 시민과 함께 꿈꾸는 복지공동체의 자료실에서 이 책의 전체 내용을 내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읽고 이 내용이 유용하다면 여러분들이 운영하는 사이트나 홈페이지에 꼭 좀 심어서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복지를 상식으로 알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저는 광주에서 다양한 복지 교육을 시도하고 있는데, 특별히 지금 이 내용은 광주에 있는 광주복지재단이 협력해서 빛고을 건강타운에 다니는 어르신, 또 효령 건강타운에 다니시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복지를 권리로 누리자, 알아야 복지를 누릴 수 있다, 이런 교육을 한 것입니다. 제가 강사로 참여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알렸는데 어르신들이 이렇게 질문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와서 개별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어르신들의 50%가 가난합니다. 그런데 이 말은 나머지 50%는 가난하지 않다는 뜻이 아니라 65세 노인의 30%, 70세 노인의 40%, 75세 노인의 50%, 80세 노인의 80%, 90세 노인의 90%가 가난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90세가 되어도 가난하지 않는 노인은 누구일까요? 대한민국에서는 공무원, 군인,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을 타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국민연금을 타는 사람들은 노후를 계속 가난하게 보내야 될까요? 제가 보기에는 하루라도 빨리 국민연금에 가입하고, 또 과거의 직장생활에 중간중간에 빠진 기간이 있다면 그 빠진 기간을 채워넣는 추가 납부 제도를 활용하고, 옛날에 직장생활을 했다가 일시금을 받은 적이 있다면 그걸 반환해주는 반환일시금 반납 제도를 활용하고, 60세가 넘어도 계속 가입할 수 있는 임의 계속 가입 제도를 이용하고, 61세, 2세 때 그래도 나름 활동을 하면서 소득이 있다면 그걸 연기해주는, 그래서 3년만 연기해도 21%를 더 받는 이런 국민연금을 자기에게 맞게 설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국민연금만 예를 들었을 뿐 건강보험 제도를 자기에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건강검진 제도를 잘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암검진도 지금 국가가 장려하기 때문에 10%만 본인 부담금이고 건강보험료 87,000원 이하인 사람은 그것조차도 공짜입니다. 그렇지만 무료로 하는 검진에 암검진도 받고 싶습니다라고 말을 해야 암검진도 해주는 것이지, 그냥 말하지 않으면 일반적인 건강검진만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암검진에서 암이 발견되면 어떻겠습니까? 국가에서는 치료비로 200만 원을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또한 통원할 때에는 보건소에 암 환자 등록을 해놓으면 본인 부담금을 20%에서 5%로 낮춰주는 제도도 있습니다. 이처럼 알아야 복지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이 복지를 알아야 시민들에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데, 저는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라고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이용해야 이웃에게 정보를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좀 더 배워서 남주는 사회복지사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것입니다. 배워서 남주는 사회복지사가 되기 바랍니다.